있을 수가 없다.
아프지면 죽는 뭐.
그냥 노환으로 그냥 가만 뭐 다 쇠해가지고 죽는 것도 병실에 누워있는 그거보다 이거는 암은 아프다.
오백 미터 앞 건물터널입니다.
통증이 심하다.
대우이는 내가 안으로 가니까 아이고 뭐 아프다 하면서 안청하러 간다.
그래, 아프다. 몸이 막 썩어 들어가는데 그걸 막 찍어 누르는데 암세포가 다른 장기를 막 어떻게 하고 있는데 얼마나 아프겠노.
퍼진 경우 그래 되는 거지.
아니 죽을 때 되면 다 퍼져가지고 암 환자는 죽을 때 나도 마찬가지겠지만 암 환자는 그, 그 고통을 그 겪는다니까.
다음 안내시까지 삼 점
그 얼마나 그 고통스러운데.
니는 안 그렇다 이 사람아.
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니 니하고 틀리지.
현재 주행도로는 앞산 터널로입니다.
니는 그 그거라도 끝나야지. 무슨 방치한 사람이 그래 되지 뭐.
아니 주, 죽을 때 되면은 재발해서 죽는 경우가 물론 뭐 그 저기 뭐 노환으로 죽으면 그렇지는 않는데 그 저기 뭐야 아무 암으로 죽- 돌아가시게 되는 거는 최 최 최 최 부장이 잘 몰라 그러는데 아버지 그냥 편하게 있으면 안 되나 이렇게 하는 거라.
대부분
아, 항암을 들어가니까 아버지가 지금 더 힘들어하는 상황인 것 같더라고. 항암약을 드시니까.
나이 드신 분들 항암할 필요 있나?
아니 약으로 약으로 요즘은 좋아가지고 약으로 하나 봐.
그래?
응. 근데 면역 그 약 면역 뭐 체계 약인가 본데 그게 약값이 또 그렇게 비싸다네.
오백 미터 앞에 신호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.
항암 치료하는 건 나게
응? 아, 이제 나이는 많아가지고 이제 항암 치료는 안 되고 그리고 수술하는 것도 이제 어렵고 그냥 뭐 그 하시는데 항암 약은 이제 드실 수 있는 만큼 드셔서 이제 조정이 되면 어 저기 한 생명을 한 오 년 연장시킬 수 있다 이렇게 된 거라.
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. 현재 주행도로는 방안로입니다.
구십일가 이제 구십이 되는데 나이가. 그러니까 이제 최 부장은 구십이나 되는데 아버지 편하게 계시다가 돌아가시게 놔두지 이렇게 하는데 아버지가 벌써 항암 그 저기 암 판정을 받았잖아. 암 판정 받아가지고 돌아가실 때,
구십이 돼도 지금 농담하고 일하러 오는 사람도 있는데.
응, 암 판정 받아 돌아가실 때 고통 없지가 않다. 그래서 최 부장이 잘 몰라 그렇다.
아이고 뭐 구십한 살이 뭐 안 걸려서 뭐, 뭐, 후회하겠노?
그러니까. 근데 지금 대.